네, 하나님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에스겔서 36장 26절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36장 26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아멘. 네, 제가 보니까 우리 한영창 전도사님께서 원고가 한 3장, 4장 되었던 것 같은데 저 눈치를 보시고 아마 짧게 끝나신 것 같아요. 네. 우리가 사람들과 이렇게 이제 어떤 일들을 하다 보면은 그 사람의 이제 성향이 나오게 되죠. 저는 이제 제가 부러워하는 성향이 어떤 성향이냐면 우리 이미순 전도사님처럼 아주 긍정적이고 밝고 이런 성향을 참 부러워합니다. 부러워한다는 이야기는 저한테 없는 모습이라고 하는 뜻이 있겠죠. 저는 어떤 일을 만나면 좀 부정적인 표현이 먼저 나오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왜 그럴까? 또 어떤 일을 만나면 막 이게 전전긍긍하고 막 발을 동동 굴르는 그런 모습이 제 안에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뭐 타고난 기질과 성향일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또 모든 핑계를 이제 과거로 한번 <laughs> 돌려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왜 자꾸 그렇게 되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을 때 제 인생을 한번 이제 돌아보았습니다. 그런데 막 앞에 너무 뜨거웠다가 이 얘기하려니까 참 부담스럽긴 한데요. 저는 이제 제가 어린 나이에 제가 소화할 수 없는 일들을 겪어서 아마 그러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좀 좋지 않은 이야기인데 좀 한번 나눠보고는 싶습니다. 제가 언제 나눠보겠어요? 이제 떠나면 못 나누잖아요. 제가 이제 초등학교 4학년 때까지는 참 밝고 건강한 마음과 생각을 가진 사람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어린 나이 때 다 그랬겠지만. 근데 이제 초등학교 4학년 때 저희 할머니께서 이제 자살을 하셨습니다. 근데 농약을 드시고 자살을 하시는 그 장면을 저만 봤습니다. 그런데 그 나이에 뭔가 잘못됐다라는 것은 알 수 있었는데 제가 할 수 있는 어떤 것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발만 동동 굴르고 저희 부모님을 찾아서 이제 이곳저곳 막 찾아다녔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2년이 지나서 이제 6학년 때 저희 어머니께서 이제 좀 심장 질환이 있으셨는데 또 새벽에 이제 소천을 하시는 그런 장면을 저 혼자 이불 속에서 무서워서 그냥 이불을 덮고 있으면서 살짝 보면서 그렇게 임종을 이제 보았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역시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도 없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것이 어린 나이에 저한테 이제 그런 경험이 있어서 그랬는지 이게 이제 트라우마라고 하잖아요. 그냥 제가 별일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냥 제 역량에 버거운 일이 만약에 내 앞에 딱 닥쳤다 하면은 뭔가 풀어야 되고 해결해야 된다는 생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발을 먼저 동동 굴르고 전전긍긍하면서 그런 연약한 모습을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제 삶을 돌아보니까 왜 그런가를 제가 이제 커피를 하면서 깨달았습니다. 커피를 이렇게 이제 내리다 보니까 우리 이수환 권사님께서 이제 가르쳐 주시면서 그냥 저희가 볼 때는 이제 커피에서 불림의 과정이 중요한데 이렇게 물을 잘 이렇게 따르면서 이제 불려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눈으로 볼 때는 똑같이 물을 다 돌렸어요. 여러 사람이 같이 해도 똑같이 물을 다 돌리는데 그 안에서 이제 크랙이 발생하면서 길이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한 번 길이 잘못 나버리면 아무리 물을 갖다 똑같이 부어도 그 길이 난 곳으로 그냥 물이 다 빠져버리면서 이 쓴맛이 계속 나오기 시작하는 것이죠. 커피 전체에 다 골고루 불려져 가지고 좋은 맛이 나와야 되는데 한쪽 그 길이 난 그 근처에 있는 그 커피의 그 맛만 계속 뽑아내다 보니까 이게 단맛도 뭐 신맛도 쓴맛도 점점 더 이제 쓴맛만 나오게 되는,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제 카페 교육, 뭐 2단 상담소 이런 걸 이제 세 가지 업무를 해야 되다 보니까 지금 카페를 이제 배우고 있습니다. 근데 tamping이라고 하잖아요. 이제 핸드드립만 배웠다가 머신 기계를 다루는데 머신 기계도 이제 유튜브 선생님이 가르쳐주고 계세요. 근데 뭐라고 이분이 이야기하시냐면 tamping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tamping이 뭐냐면 이제 원두를 갈아가지고 그 기계에다 이렇게 꽂는데 거기에 이제 이렇게 뭐 쇠로 눌러주잖아요. 그걸 tamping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잘해줘야 이 진한 에스프레소가 잘 뽑아진다는 것입니다.
근데 탬핑이 잘못되면 역시 속에 보이진 않지만 크랙이 생겨가지고 물이 글로 다 가버린다는 것이죠. 그 맛없는 커피가 뽑아진다는 것입니다. 제 인생을 보면서 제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내 인생에 이 크랙이 가버렸구나. 그래서 어떤 일을 만나도 좋은 방향으로 긍정적으로 믿음으로 이렇게 뭔가 잘 갖추어진 것이 뽑아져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구나라고 하는 것을 제가 발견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 이게 치유받아야 될 부분일 뿐 아니라 우리 인생에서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허락하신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아름다운 길이 나기를 원하시고 아름다운 것이 뽑아지기를 원하실 텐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이죠. 그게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에 마음에 악한 길이 나버리는 그러한 길이 있는가 하면 믿음으로 선한 길이 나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광야 생활을 지나갑니다. 근데 그 광야 생활을 지나가면서 그들이 마음속에 길이 하나 나버렸는데 어떤 길이 났냐면 계속해서 불평하고 계속해서 원망하는, 40년이 지나도 변함이 없는 한 번 나버린 그 길로 계속해서 그들의 마음의 길이 고착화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다윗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다윗도 정말로 이스라엘 전체가 겪었던 그런 고난의 시간 못지않게 그의 인생도 힘든 시간들을 보냈는데 그는 그런 나쁜 것이 맺혀지는 그런 크랙이 발생한 그 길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기도와 찬양의 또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되는 그러한 좋은 길이 나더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좋은 길이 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렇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어떻게 하면 굳은 마음, 정말 한쪽으로 그냥 나버리는 크랙이 발생해서 그냥 길이 나버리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정말로 좋은 마음 만들어주고 거기에서 좋은 것을 뽑아내게 하실까? 하나님이 쓰신 방법이 무엇인가 보았을 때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수많은 상황들을 변화시키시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을 우리를 자꾸 이끌어 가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가운데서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우리 안에서 좋은 것들을 뽑아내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끌어 가시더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믿음이 없으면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두려움과 근심과 걱정과 염려 속에서, 불평과 원망 속에서 좋은 것이 뽑아져 나오지 못하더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고착화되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여러분, 그렇게 굳어져 버린 마음, 굳어졌다라는 표현 우리가 어디에다가 많이 쓰냐면 경화, 그렇죠? 간경화. 간경화가 뭐예요? 간이 점점 굳어져 가는 거잖아요. 굳어져 가버리면 그 인생이 죽음을 향해서 달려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굳은 마음을 제해버리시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똑같이 사용하시는 방법이 뭐냐면 우리에게 매번 새로운 환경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새로운 환경을 주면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고착화되지 않습니다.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 삶을 자꾸 돌아보고 내 마음을 돌아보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내가 늘 겸손하고 부드럽고 연약한 마음을 가지면서 그분의 은혜를 구하게 되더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이 지금 어떤 시간들을 어떻게 보내고 계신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혹시 과거에 가졌던 어떤 그런 것들 때문에 길이 잘못된 길이 나가지고 항상 불평과 원망과 또 안 좋은 것들이 나오고 있는지, 아니면 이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믿음으로 반응하기를 원하시고 내 인생에 좋은 것들을 뽑아내기를 원하시는 시간으로 정말 나에게 부드러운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시간인지를 우리가 믿음으로 선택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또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우리 안에 정말 좋은 마음의 길이 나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굳어지지 말고 믿음이 굳어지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믿음이 굳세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시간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